자, 여러분들 컴퓨터 구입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예전에는 CPU가 가장 중요했었죠. 왜냐하면 CPU 성능이 컴퓨터 게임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그래픽카드가 게임하는데 가장 중요한 영향을 끼칩니다. 왜냐하면 CPU는 후진 CPU도 요즘에는 굉장히 잘 나와요. 근데 그래픽카드는 후진 거는 정말 후져가지고 그래픽카드를 새로 사야 되는 완전 개망한 케이스가 종종 생겨요. 자, 오늘 시청자분께서 질문을 하나 주셨는데 어떻게 견적을 짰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평가를 해주세요. 자, 제목은 이겁니다. 자, 게임용 컴퓨터 구입 견적 봐주세요. 이 컴퓨터는 일부러 이렇게 장난으로 쓰신 건지 아니면 진지하게 쓰신 건지 잘 모르겠어요. 자, GTA5, 디아 2, 3, 4, 그 다음에 배틀그라운드, 위쳐3가 주요 용도고요. 견적이 가격에 합당한지 봐주시겠어요? 설 선물로 구입해도 괜찮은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설 선물을 우리가 친구한테 컴퓨터 사주진 않잖아. 보통 부모님께서 자녀분들 사주실 때 설 선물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부모님이 선물하시는 것 같아. 자, CPU 라이젠5 5600, 자, 쿨러, 메인보드 바이오스타 520, 그 다음에 램, 마이크론 16기가, 그래픽카드 라데온 6500 XT, 그 다음에 SSD가 512기가짜리, 케이스가 미니 케이스인가봐. 미니가 들어가는 거 보니까. 그 다음에 파워는 500 파워, 그 다음에 윈도우 11 정품, 그 다음에 드라이버 뭐 세팅되어 있고, 다 포함 69만원, 부가세 포함 69만원이래. 지금 이 컴퓨터 사양에서 뭐가 잘못됐는지 감이 오셨나요? 만약 여러분들이 감이 바로 오셨다면은 여러분들 이제 컴퓨터 전문가시고, 감이 안 오셨다면 조금 헷갈릴 부분이 있어요. 정답은 바로 곧 알려드릴게요. <laughs> 이분은 GTA5랑 배틀그라운드 위쳐3가 주 용도면 굉장히 그래픽카드 사양이 높아야 되는 고사양 PC를 구입해야 돼요. CPU도 좋고 그래픽카드도 좋아야 게임이 잘 돌아가지, 이 밸런스가 안 맞으면은 게임이 아주 렉 걸리고 선물해줘서 개 욕먹기 쉬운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아, 개는 뺄게요. 욕먹기 쉬운. 자, CPU만 보시면 라이젠5 5600으로 굉장히 잘 골랐어요. 좋은 CPU고, 뭐 쿨러랑 메인보드는 뭐 아무거나 사도 그냥 큰 상관은 없고, 자, 그 다음에 램도 16기가 괜찮은데 문제는 RX 6500 XT, 이게 좀 감이 잘 안 올 수가 있죠. 자, 그래픽카드 1초 만에 성능 파악하기 위해서 설명드렸지만 그래픽카드 넘버링 중에서 5자가 들어가는 거 안 좋은 거예요. 두 번째 숫자가 특히. 그래서 뭐 1050, 1650 이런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라데온이라 조금 바로 와닿진 않지만 6500 이 5자가 들어가면 그래픽카드 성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6500은 어느 정도 성능이냐면 RX 6500 XT는 GTX 1060 3G랑 비슷한 성능을 보여요. 그래서 요즘 새 컴퓨터 사기에는 성능이 좀 많이 딸린다고 볼 수 있죠. 물론 뭐 여기서 뭐 뭐죠? 그 프레임 보강 기술 사용하면 좀 할 수도 있지만 이거 굉장히 성능 딸리는 거예요. 그리고 파워도 500 파워는 좀 약하죠. 그래서 이 그래픽카드는 GTA5나 디아, 배그, 위쳐 하기에 적합하지 않아요. 이 컴퓨터를 사면 100% 선물 받으신 분이 왜 이런 걸 샀어? <laughs> 이러면서 그래픽카드를 바꿔야 되는, 사자마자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래픽카드만 바꿔야 돼? 그래픽카드가 좋아지면 이 500짜리 파워로는 약해요. 500짜리 파워는 나중에 잘못하면 다운될 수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아쉽죠. 아쉬워. 차라리 제가 어저께 올려드린 100만원짜리 컴퓨터 풀 세트 맞추기 위해서 요 78만 7천원짜리 컴퓨터가 있어요. 10만원만 더 주면 되는데 이 컴퓨터가 사양이 훨씬 좋죠. 이게 12400F, 이 CPU도 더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RTX 4060이 들어갔는데 79만원 밖에 안 해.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RX 6500 쓰겠어요? 아니면 10만원 더 내고 RTX 4060 쓰겠어? 비교가 안 되지. 제가 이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크게 나쁘진 않고 가격 대비해서 잘 고르시긴 했는데 여기서 그래픽 카드가 너무 안 좋고 그 다음에 파워도 좀 바꾸는 게 좋고 요 두 가지가 굉장히 조금 잘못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 구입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도 이분은 정말 다행이신 게 열이형 카페에 글을 올려주셔가지고 저한테 질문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도 컴퓨터 사기 전에 가능하면 주변에 컴퓨터 잘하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컴퓨터 전문가들한테 한번 이 견적 어때? 한번 봐주세요 해가지고 견적을 한번 확인 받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중복 투자가 안 들어갑니다. 만약에 이분처럼 질문할 데가 없다 그러면은 유튜브 댓글이나 열이형 카페에 그냥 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견적을 확인해 드릴게요. 페페님, 좋은 컴퓨터 잘 구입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픽카드만 좋은 걸로 잘 고르시면 위에 있는 게임들 하시기에는 큰 문제가 없을 거고, 가능하면 최신 사양 RTX 4060 들어간 그런 컴퓨터를 구입하시길 추천드릴게요. RTX 4060 들어가도 가성비 좋게 맞추면 80만원 정도에 충분히 맞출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산은 조금 올라가지만 RTX 4060 들어가면 앞으로 뭐 한 3, 4년 동안은 최신 게임 무리 없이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럴 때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컴퓨터 구입하실 땐 그래픽카드 꼭 좋은 걸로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